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튜비입니다 오랜만에 마이크 켜고 방송을 하네요 그리고 저는 코어 프픈출 랭크전 랭크전으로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 랭크는 지금 현재 베테랑 스로입니다 다음 베테랑 4그 다음에 베테랑 5그 베테랑 4그 다음에 파이브, 그 다음에 에리트까지 조정할 계획입니다 에리트 다음에 프로가 있겠군요 프로 1 프로 2 프로 3 그럼 마지막이 뭘까 있을까요 마스터네요 제일 마지막은 전설이네요 전설까지는 갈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제 목표는 엘리트까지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최고 베테랑 5까지는 오늘 뽑겠습니다 안되면 그냥 하는거고요하드매치고요이짓차기 음, 음. 음이 총으로 한번 해봐야겠군요 이 총이 가장 방금 뽑은 방금 구매한 총이거든요 자 레츠 쓰리 투원고아 창고를 배그 배그 아 이건 배그처럼 만드는구나 We've taken the lead. <coughs> uh, now the papu. Time, yes. It's too close. Fight harder. We've taken the lead. Tied for the lead. Enemy contact. Lost the lead. Can I soak It's too close. Fight harder. Lost the lead. Nice, what? Hmm. Collar, zip, or tuck? What's it gonna be? 뭐지? 아, 오케이, 어디 있는지 하, 확인했다. 우와, 저기 서그 구나. 그럼 난 다시 가, 가야지. 네, 역대가 한대 합치는 거고요. 한명 볼게요. 예에 뜻이의 서브킬 개꿀 괜찮습니다 더브킬 했고요 어 여기 <laughs> 아, 밑에 어딘지 확인 디저트 Contact with enemy! Friendly hunter killer drone deployed. I'm down! Yeah. Ah! Ah, Up, squad. Down. I nice. reloading. Cover me, reloading. It's too close. Fight on. Wow. I'm going a Friendly hostile hunter killer drone inbound. Heads up, enemy UAV spotted. We're tied for the lead. fighting. Hunter killer drone deployed. 마지막 난가? 아니면, 지독제비나. 오 이렇게 죽였잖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 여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람, 알람 설정 하는 거 잊지 마십, 잊지 마십, 니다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기로타다백록 찾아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요즘 영상을 다못 논인데 그 이유는 제가 이번 주 금요일까지 오늘부터 이번 주 금요일까지 시험 기간이어서 영상 다들 못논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만 진짜로 그럼 이만 투발 다음 영상에 뵈, 다음 영상에서 배워 그럼 이만 투발